여러분 안녕하세요. 1단원 반도체 관련된 수업이 끝났네요. 오늘은 2단원 집적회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적회로 단원에서는 집적회로의 역할을 이해하고 제조 공정에 대해 알아볼 것입니다. 또 집적회로의 종류와 특징을 이해하고 전자회로를 보며 동작 원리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여러분들 집적회로가 무엇인지는 다들 기억하시나요? 1학년 때 배운 집적회로는 만들어진 지 생각보다 오래되지 않았어요. 1958년쯤 인스트러먼트사에서 저항과 콘덴서 트랜지스터를 하나의 반도체 칩에 결합해 넣으면서 탄생하게 되었어요. 최초의 집적회로는 트랜지스터 한 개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트랜지스터는 무엇인지 기억나지요? 잘 기억나지 않는 친구는 반도체 소자 시간으로 돌아가서 복습해 보도록 하세요. 오늘날 전자기기 및 통신기기가 작아지고 다양한 기능을 가지게 되면서 집적회로는 더욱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앞으로 전자기기는 더 융합되고 다양한 기능을 가지게 될 것이 분명하니 여러분들이 집적회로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이겠지요? 이렇게 중요한 집적회로가 어떠한 제조 공정으로 만들어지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 집적회로의 회로를 설계합니다. 회로를 설계한다는 것은 이 집적회로가 어떠한 기능을 가지도록 구현할 것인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동작되게 할 것인지를 모두 고려하는 것이겠죠. 전자회로를 설계하고 이 회로의 레이아웃을 작성합니다. 그런 다음 마스크를 제작합니다. 마스크라는 것은 설계한 회로를 본뜰 수 있는 틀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스크를 제작하고 나서 웨이퍼라고 하는 실리콘 기판의 회로를 구현합니다. 웨이퍼 표면에 트랜지스터나 다이오드 등의 소자가 만들고 전극이 만듭니다. 몇백 개의 IC칩이 배열된 것을 웨이퍼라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몇백 개의 IC칩이 배열되어 있으니 어떻게 해주어야 할까요? 그렇죠. 잘라주어야 합니다. 웨이퍼상의 칩을 잘라서 리드 프레임에 연결을 해줍니다. 이 공정을 조립이라고 합니다. 조립까지 끝나고 나면 우리가 아는 IC칩의 모양을 가지게 됩니다. 이후 완성된 제품이 제대로 동작하는지를 봐주기 위하여 동작을 검사하고 신뢰성 검사를 하게 됩니다. IC를 만드는 과정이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죠. 설계를 하고 본을 뜨고 웨이퍼를 만들고 그런 후 하나씩 잘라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잘 동작하는지 검사를 하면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집적 회로의 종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집적 회로는 회로 동작 특성에 따라 구성 기술에 따라 분류할 수 있습니다. 구성에 따라 분류하면 monolithic 집적 회로와 하이브리드 집적 회로가 있고 회로 동작 특성에 따라서는 비메모리식과 메모리식이 있습니다. 먼저 monolithic 집적 회로에 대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Monolithic 집적 회로는 하나의 얇은 실리콘 웨이퍼 위에 트랜지스터, 다이오드, 저항, 커패시터 등의 개별 소자를 동시에 제작한 집적 회로입니다. 앞에서 말한 웨이퍼가 지금 그림에 있는 모양처럼 생긴 것입니다. 저 웨이퍼 위에 가로 세로 100나노미터 안에 소자들을 제작하게 됩니다. 엄청 작지요? 이 monolithic 집적 회로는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신뢰도가 높습니다. 크기를 작게 만드는 소형화가 가능하고 무게를 작게 만드는 경량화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소자들을 넣을 수 있어 다 기능화도 가능하고 무엇보다 가격을 낮추어 제작할 수 있습니다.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제조 단가가 낮다는 것은 기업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매력적인 장점인 것 같네요. 이번에는 하이브리드 집적 회로를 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집적 회로는 얇은 기판 위에 트랜지스터와 같은 개별 소자와 monolithic 칩들을 직접 연결한 회로입니다. 집적 회로 위에 또 집적 회로가 올라가 있는 형태입니다. 하이브리드라는 단어 여러분들 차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하이브리드 차는 어떤 차이죠? 그렇죠. 기름을 넣어서 가는데 기름과 전기를 같이 쓰는 차입니다. 혼합되어 있는 것이죠. 이 하이브리드 집적 회로도 서로 이질적인 것을 합쳐서 사용하고 있어서 그렇게 부릅니다. 고전압, 대전력, 고주파 응용에 유리하고 아무래도 대량 생산보다는 소량 생산에 유리합니다. 부품 사이의 격리가 탁월하며 정교한 저항이나 축전기 사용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회로 동작 특성에 분류된 메모리식, 비메모리식 집적 회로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비메모리식 집적 회로는 아날로그 집적 회로와 디지털 집적 회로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아날로그 집적 회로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아날로그 집적 회로는 연속적인 신호를 처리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우리가 작년에 디지털 논리회로에 대해서 공부했던 것을 기억해 보겠습니다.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이었죠? 그렇죠. 연속성이었습니다. 연속적으로 이어져 있는 신호를 우리는 아날로그라고 불렀고, 연속적이지 않는 신호를 우리는 디지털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날로그 집적 회로는 입력 신호의 크기에 비례하는 출력 신호를 발생시킵니다. 이 아날로그 집적 회로의 대표적인 것은 연산 증폭기입니다. 연산 증폭기는 OP-amp라고 많이 불립니다. 고이득, 고입력 저항, 저출력 저항, 넓은 대역폭 등 이상적인 특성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증폭의 용도로 많이 쓰이고 미분기, 적분기, 비교기, 발진기, 필터 회로, 변복조 회로 등을 만드는 데 쓰입니다. 이 OP-amp의 회로는 뒤에서 자세히 배울 예정입니다. 지금은 OP-amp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정도만 봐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아날로그 회로는 신호발생기입니다. 사인파, 직사각형파 등 전자회로에 필요한 파형을 발생시키는 직접 회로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해보셨을 IC를 예를 들어본다면 NE55가 있을 것입니다. 일반적인 타이머 회로 또는 펄스 발생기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펄스 신호 발생기입니다. 이런 신호 발생기 집적 회로는 타이머, 전압 제어 발생기, 위상 동기 루프 등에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이 전자회로 실험 수업을 듣다 보면 NE555를 정말 많이 사용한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이 NE555가 신호 발생기라는 것을 꼭 기억해두자고요. 세 번째 아날로그 집적 회로는 신호 변환기입니다. 신호 변환기 다들 기억하시나요? 이 역시 디지털 논리회로 시간에 선생님이 여러 번 설명한 내용이었는데요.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 신호로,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신호로 바꾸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변환하는 것은 뭐라고 불렀죠? 그렇죠. AD 변환기였습니다. 그렇다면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변환시키는 것은요? 네, 맞습니다. DA 변환기였습니다. 디지털 신호 처리 결과를 아날로그 신호로 변환할 때 DA 변환기가 사용됩니다. 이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아날로그 집적 회로입니다. 아날로그 집적 회로의 마지막, 전압 안정화 집적 회로입니다. 입력 전압의 변동이나 부하의 변동에 관계없이 일정한 출력 전압을 유지하는 기능을 하는 집적 회로. 정전압 IC 혹은 regulator 칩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사용하였던 IC들 중 78이나 79로 시작되는 번호의 IC들이 정전압 IC들이었습니다. 잠깐 이 정전압 IC의 번호를 읽는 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선생님이 이 정전압 IC에는 78 시리즈와 79 시리즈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번째 숫자가 8인지 9인지에 따라 출력 전압의 형태가 결정됩니다. 8일 경우 플러스 전압, 9일 경우 마이너스 전압의 출력 형태를 가집니다. 다음은 출력 전류입니다. 여기에 영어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요. 만약 있다면 L일 경우 최대 출력 전류가 100mA, N일 경우 300mA, M일 경우 500mA, R일 경우 컨트롤 단자를 의미합니다. 만약 아무것도 써있지 않다면 1A입니다. 끝에 써있는 두 자리의 숫자는 출력 전압을 의미합니다. 05로 써있으면 5V, 09로 써있으면 9V를 의미합니다.
만약 7805의 칩이 있다면 이 칩 번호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8은 마이너스 출력 전압을 나타내고 아무것도 없으니 출력 전류는 1A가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05는 출력 전압이 5V인 것을 의미합니다. 쉽지요? 칩 번호가 그냥 랜덤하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는 점을 꼭 알아두세요. 다음은 디지털 집적 회로입니다. 디지털 집적 회로는 AND, OR, NOT 등의 논리 게이트부터 트랜지스터를 수억 개 이상 집적한 마이크로 프로세서에 이르기까지 그 쓰임새가 매우 다양합니다. 초기의 디지털 집적 회로는 TTL이 대부분이었으나 오늘날에는 소비 전력이 적고 동작 전압의 범위가 넓으며 잡음에 강한 장점을 가진 CMOS 집적 회로로 대체되고 있습니다. 선생님과 반도체 소자의 종류 수업을 들으며 배운 MOSFET 기억나시죠? 그 중에서도 P채널 MOS와 N채널 MOS를 결합하여 만든 CMOS에 대해서도 설명했었는데요. 여기 나오는 CMOS가 바로 그 CMOS입니다. 집적 회로는 집적도에 따라 분류할 수 있습니다. 집적도는 면적당 소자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마이크로 프로세서나 메모리 집적 회로는 극초 대규모 집적 회로입니다. 집적 소자의 개수가 99개 이하이면 small scale IC, 100개에서 999개 이하이면 medium scale IC, 1000개에서 99,999개 이하이면 large scale IC, 10만에서 99만 9,999개 이하이면 very large scale IC, 100만 개 이상이면 ultra large scale IC라고 부릅니다. 작년 디논 시험에서도 출제되었던 내용이니 다들 기억하시지요? 여러분들의 옷 사이즈 생각하시면서 종류의 이름을 외우시면 편할 것 같네요. 다음은 디지털 집적 회로 중 마이크로 프로세서와 마이크로 컨트롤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마이크로 프로세서는 컴퓨터의 중앙처리장치 칩입니다. 기능은 산술 연산 및 논리 연산 수행입니다. 이 중앙처리장치는 여러분이 컴퓨터 살 때마다 아주 많이 들어보았을 CPU입니다. CPU 스펙이 높을수록 좋은 컴퓨터이고 빠른 것 다들 아시죠? 산술 연산 및 논리 연산을 수행하는 속도가 빨라지니 당연히 컴퓨터의 성능도 좋아지고 처리 속도도 빨라지겠죠? 그리고 좋은 CPU일수록 가격도 비싸지는 것이고요. 다음은 마이크로 컨트롤러입니다. 마이크로 컨트롤러는 마이크로 프로세서와 메모리, 타이머, AD 변환기, LCD 드라이버 등 회로 모듈을 한 개의 반도체 칩에 집적한 것을 말합니다. 주로 전자기기의 제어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모리 집적 회로에 대하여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집적 회로는 기억을 하는 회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지털 데이터를 저장하는 장치를 메모리 집적 회로라고 합니다. 바로 롬과 램이 되겠죠. 롬은 read only memory로 읽기 전용 메모리입니다. 램은 random access memory로 읽기 및 쓰기가 가능한 메모리입니다. 또 기억을 할 수 있는 장치가 뭐가 있죠? 그렇죠. 플래시 메모리입니다. 이 플래시 메모리가 바로 USB이지요. 롬, 램, 플래시 메모리 중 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롬은 read only memory로 전원이 차단되어도 저장된 데이터가 보존되는 메모리입니다. 한번 저장된 데이터는 영구 보존됩니다. 그러나 종류에 따라서 수정이 가능한데요. 롬은 대표적으로 4가지 정도의 종류가 있습니다. 제조 공정에서 데이터를 기록하여 데이터 변경이 불가능한 롬을 마스크 롬이라고 합니다. 사용자가 1회에 한해 데이터를 기록할 수 있는 롬을 PROM이라고 합니다. 저장된 데이터를 삭제하고 다시 저장할 수 있는 롬을 EPROM이라고 하는데, 이때 데이터를 삭제할 때는 자외선을 사용합니다. EPROM의 E는 erasable로 지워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이 EEPROM입니다. 저장된 데이터를 삭제하고 다시 저장할 수 있는데 지우는 방법이 EPROM과는 다르게 전기적으로 삭제하게 됩니다. 반복적으로 데이터를 지우고 저장할 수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됩니다. 램은 휘발성 메모리로 전원이 차단되면 데이터가 소멸되는 메모리입니다. 램은 정적 램과 동적 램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정적 램은 비교적 빠르게 데이터를 읽고 기록할 수 있어서 빠른 속도가 요구되는 컴퓨터의 캐시 메모리 등에 이용됩니다. 동적 램은 메모리 셀이 MOSFET와 커패시터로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D램은 소비 전력이 적고 작동 속도가 빠르며 높은 집적도를 가지고 있으므로 대형 메모리 방식에 사용된다. 우리가 작년 디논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므로 두 램의 특징만 간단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적 회로의 마지막 중에 마지막 플래시 메모리입니다. 플래시 메모리는 롬과 램의 장점만을 모아놓은 메모리입니다. 전원을 차단해도 데이터가 보존됩니다. 입출력 속도가 빠르고 가격이 저렴할 뿐 아니라 소비 전력도 낮습니다. 요즘 플래시 메모리는 핸드폰의 외장 메모리로도 사용됩니다. SSD에 사용되는 것도 바로 이 플래시 메모리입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했지만 집적 회로가 우리 삶에 아주 가까이에 있었죠. 다음 시간에는 집적 회로의 제작 공정 관련 영상에 대해서 알아보고 집적 회로 퀴즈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